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 이상하게 생긴 농산물인데요. 이게 히카마라는, 저도 잘 모르는데, 히카마라는 콩과 식물이더라고요. 네, 보통 얌빈이라고도 하고요. 제가 한번 히카마가 뭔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카마는 콩과에 속한 여러 해살이 덩굴식물로 멕시코 남부를 비롯하여 중미 지역에 자생을 하고요. 지역에 따라서 히카마, 지카마, 얌빈, 멕시칸 얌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부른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이름은 히카마인데, 멕시코가 그 언어가 스페인어잖아요. 그래서 J라서 히로 읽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어에서는 지카마라고도 한다네요. 우리나라에서는 히카마, 지카마, 콩감자, 멕시코 감자 이렇게 부른다고 해요. 뭐 이렇게 얌빈, 빈이 콩이니까요. 네. 그래서 뭐 콩감자. 네. 열매는 저는 못 봤는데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먹는 거는 이겁니다. 이거. 예. 무처럼 생겼죠. 모양이. 또 큰 거는 또, 어우, 이거 한 하나에 1kg 넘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호박처럼 생기기도 했습니다. 네. 아주 크고요. 네. 이 덩이줄기고, 속살은 이렇게, 하얗습니다. 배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먹으면 배처럼 수분이 많고, 단맛이 있고 아삭아삭합니다. 네. 그냥 생으로 먹었을 때 그냥 또 먹을만 해요. 요리는 안 해봐서 제가 이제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맛이 그렇게 먹었을 때 나쁘진 않습니다. 충분히 그냥 생으로 있으면, 먹어도 괜찮을 정도예요.
그냥 먹기에는 나쁘진 않고요. 열량이 적고 섬유질 함량이 많답니다. 네. 이게 이제 건강식품으로, 예, 많이 나가나 봐요. 근데 이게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있답니다. 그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그 혈당에 영향이 적어서 혈당 안정성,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를 작용해서 장 건강을 돕는데 아주 좋다고 하고요. 비타민C 함량도 아주 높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독특하게 이게 우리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운동할 때 우리가 이제 그 보충제로 먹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그 세 가지가 발린, 이소루신, 리신 이런 그 아미노산인데요. 이게 피로회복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좋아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좀 섭취하시는 분들 좀 알고, 예, 필수 아미노산 그 회복을 돕는데, 저도 그 취미로 마라톤을 하는데, 예, 요거 들어있는 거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철분, 인, 마그네슘, 망간, 구리, 칼슘, 칼륨, 아연, 셀레늄 여러 가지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눌린이라는 성분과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고 필수 아미노산들 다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미네랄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아주 여러 가지 건강에 좋은가 봐요. 가격은 5kg에 25,000원, 20,000원, 30,000원도 하고요. 상당히 가격이 10kg에 한 40,000원에 파는 것도 있고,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되고 판매되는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은 천차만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제가 이제 이거 딱 봤을 때 생각나는 거는 예전에 우리 그 땅속에 고구마처럼 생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야콘. 예, 야콘이죠. 야콘. 예, 야콘이라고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예전에 야콘이 정말 많았어요. 심는 곳도 많고 재배하는 곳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땅속에서 재배를 하고 캐보면, 예, 캐서 이제 깎아보면 이렇게 비슷하죠. 그건 완전 고구마처럼 생겼죠. 이건 약간 감자처럼 생겼지만 야콘은 고구마처럼 생겼고 깎으면 배처럼 이런 비슷한 맛이 납니다. 물론 약간 향이 좀 다르긴 한데요. 이건 약간 콩맛이 나기도 하네요, 약간. 근데 이제 야콘하고 상당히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야콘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안 드셔보신 분도 많겠지만, 2010년? 네. 2015년, 17년, 18년 이때 야콘이 완전 붐이었습니다. 심기도 많이 심었었고, 또 저도 이거 참거래 농장 타면서 야콘도 많이 팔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판매가 안 돼요. 제가 한번 인터넷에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한번. 아마 없지는 않을 것 같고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얼마나 있을까요? 일단 저희 사이트에서는 판매를 안 합니다. 야콘. 네, 팔기는 파네요. 근데 아마 판매가 많이 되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예전에 이제 저희 그 농가에서 많이 재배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재배하는 곳이 없거든요. 예, 그만큼 재배하는 그 판매가 잘 안 된다는 거겠죠. 예. 배의 시원한 달콤한 맛, 참마의 부드러운 맛, 야콘. 예. 예전에는 정말 많이 심었고요. 야콘이 친환경으로 재배하기가 참 좋습니다. 약 같은 거 안 해도 잘 되고요. 이것도 똑같이 그 남아메리카, 예, 이것도 그렇고요. 비슷하죠. 이것도 땅속에 캐는 배라고 불려가지고, 예. 프락토 올리고당 함량 이런 것도 높고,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야콘이랑 비슷했고요. 재배하기도 야콘도 좀 편한 편이고 아마 이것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네, 주문은 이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판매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이게 이제 예전에 막 많이 재배가 되었다가 이제 재배하는 농가들이 많이 줄었고, 네, 지금은 이제 몇몇 농가들만 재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제 근처에서 이거 재배하는 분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예전에 야콘을 대량으로 재배하는 농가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아는 농부들도 지금은 전혀 재배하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딱 봤을 때는 야콘이 생각이 났어요. 물론 이 히카마라는 농산물이 야콘처럼 그렇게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요거는 그 정도까지 야콘처럼 많이 재배하지도 않고요.
농사에 좀 깜빡하시고 상품 안 사왔다고 하시거든요.
인터넷에 재배하는 사진을 보니까 정말 콩처럼 생겼네요. 예. 이파리도 콩처럼 생겼고요.
아, 지금 괜찮으실까요?
세계가 인정한 슈퍼푸드 히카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배맛이 나는 감자. 당뇨와 혈관 조절 효능에 탁월하다. 건강에 되게 좋은가 봐요. 생식도 하고 물김치나 깍두기 요리, 그다음에 감자 대신 조리도 해서 먹네요. 맛처럼 갈아서도 먹고요.
네, 사장님 실례인데요. 저희 여쭤보니까 사장님이 조금 전에 출발을 하셨대요. 그래서 거기 도착하려면 한 2, 30분 걸리실
아무튼 가격은 5kg가 28,000원, 10kg가 43,800원 이렇게 됐는데, 인터넷 11번가나 이런 데 찾아봤을 때 후기가 없는 걸로 봐서는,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안동 농협에서도 파네요. 네. 여기도 구매 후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요? 아니, 그러면 면사무소에 가까운 된다고.
네. 그런 걸로 봐서 많이 판매는 안 된가 봐요. 저희도 이제 지금 이거 제주도에 있는 생산 농가에서 귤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걸 이렇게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샘플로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이게 뭔가 전 사실 저도 모르니까요. 한번 검색을 해봤고요. 그래서 지금도 인터넷에 나오는 거, 보고 얘기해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혈당 조절이라든지 이런 데 건강에는 좋은가 봐요. 그리고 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 아까 얘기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이제 참거래 농장 사이트에 귤하고 영귤이랑 요거 야콘이랑 이거 히카마랑 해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한번 구매해 보시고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지만 약간 콩비린내가 나요. 네. 하지만 건강에 좋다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한 농산물은, 예, 신의 선물이라고 불리는 히카마. 예.
제가 그 저희 실장님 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좀 통화를 하셔가지고, 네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히카마
네.
또는 지카마 또는 얌빈, 예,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린다는, 예, 히카마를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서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고요. 예, 이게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인터넷에 있는 거, 예, 불러드렸고요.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